좋다.
지금 바람 방향 봐가지고 엄청 입구를 노려야 돼. 칠, 칠 미터 봅니다.
Thank you. 바람을 피해서 들어왔는데 그래도 뒷바람은 조금 되네요. 자, 몇 번 내려본 자리라서 어, 익숙합니다. 씨알도 좋고. 자, 준비하죠. 자, 녹아라. 크릴의 남은 덩어리는 이렇게, 자, 이렇게 최대한 잘게 부숴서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활성화 지보제 두 봉지를 넣고 크릴하고 잘 배합을 해줍니다. 카멜레온 빵가루, 아, 두 팩을 붓고. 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모처럼 날이 지금 어, 비도 그치고요. 너울기는 살아있고 바람도 제법 남서풍이 셉니다만은 바람 피하고 너울 피하는 자리로 어, 돌아왔습니다. 자, 낚시를 하면서 오늘도 벵에돔 낚시, 또 운 좋으면 내만 긴꼬리까지 어, 그렇게 같이 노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낚싯대는 어, 주성코리아의 씨마스터 중경질대 일 호에 오공대입니다. 자, 릴은 이천오백 번이고 원줄은 주성코리아의 semi-floating 형광 일 점 칠오, 목줄은 어, 주성코리아의 벵에돔 전용 어, 나이론 목줄 어, 일 호입니다. 일 호에 이 미터 정도 되고, 찌는 주성코리아의 어, 제로 씨, 그리고 조수고무는 새로 나온 원터치 조수고무. 자, 이렇게 해서 어, 시작합니다. 바람도 살짝 자는 것 같고, 예, 좋아지네요. 자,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우리 그 초보 조사님들이 즐겨 쓰고 있는, 그 다음 쉽게 잡을 수 있는 카고 발포채비 육 단, 어, 그걸로 현재, 어, 지금 출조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 어, 마리수 엄청나게 하고 있답니다. 수심 한 이 미터 주고요. 지금은 이제 벵에돔이 많이 그렇게 미-, 깊이서 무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핍니다. 그래서 그런 채비 가지고 마음 놓고 편하게, 어, 하시면 아마 마리수 타자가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 밑밥을 안 쳐도 되고 동조시키기도 쉽고 하니까 영상 보시고 꼭 캐스팅해서 일자로 쭉 피고 난 다음에 밑밥이 풀어지면 풀어진 게 보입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뭐 동조만 살짝 시키는. 자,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아, 저게 지금 큰 것과 잔챙이가 섞여서 물어서 따인 것 같네요. 예, 한번 건들면 십 초 이내에 다시 들어, 재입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어, 따인 겁니다. 자, 오늘은 크릴을 밑밥이 조금 탔죠. 영상에 보이, 봤듯이. 그럼 미끼로도 한 주먹 현재, 어, 크릴을 떼어놨습니다. 나중에 물이 바뀌고 세지고 하면 긴 꼬리까지, 내만의 긴 꼬리까지 한번 노려보려고. 자, 밑밥에도 크릴을 좀 탔고 미끼로도 크릴을, 어, 조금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음, 온리 빵가루입니다. 아, 새카맣게 몰려듭니다. 자리돔이. 밑밥에 크릴이 들어가니까 아마 활성도나 이런 것들은 훨씬 더 좋죠. 물론 이제 단점이 잡어가 많이 끓는다는 게 단점입니다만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어, 그런 잡어니까요. 여기 이제 물이 홈통이다 보니까 물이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나왔다가 조류가 수시로 이렇게 변합니다. 그냥 중심만 딱 잡고 낚시하면 됩니다. 좌로, 좌로 가든 우로 가든 물이 들어오든 간에. 자, 살짝 뭐가 또 건드는 것 같은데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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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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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아, 힘 좋다. 우와. 아, 아, 긴 꼬리네요. 자, 긴 꼬리. 으쌰. 이렇게. 자, 약간 삼켰을 때는 자, 이렇게 잡고 걸고 쭉 넣어서 자, 밀면 됩니다. 이렇게. 열두 시 한 반 정도나 돼야 만조라서 지금은 계속 들물입니다. 아침 들물이 오늘이 조금 떼고 열네 물인가 그럴 겁니다. 물때가. 그래서 벵에돔 낚시하기는 참 좋은 물때죠. 아침 들물에 물도 적당히 살랑살랑 가고요. 지금은 이렇게 물이 홈통으로 감아 돌아서 이십오 미터 정도를 쳤습니다. 자, 또 살짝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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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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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지. 아, 아, 씨알 좋아. 아, 으, 아, 또 발 앞에 꼬라박는다. 아, 아, 뭐야? 으, 똥패, 똥패. 긴 꼬리네요. 멋지네.
자, 지금 바늘과 경단 무게로만 천천히 내리고 있습니다. 경단의 크기는 새끼 손톱보다 조금은 크게, 그렇게 해서 자리돔만 뚫고 밑밥 동조됐을 때 자리돔만 딱 뚫고 내려갈 수 있는 그 정도의 크기와 무게, 예, 그 정도로 하고 있고요. 한 주걱에 이렇게 동조를 시켜서, 자, 여기서 이제 내리는 겁니다. 살짝 이거 건드렸는데, 그래, 오케이. 아이고, 힘 좋다. 아, 씨알은 안 큰데 아, 힘이 좋아. 자, 하나, 둘, 자. 자리돔을 뚫고 내려가야 되니 경단을 조금만 더 크게 해서, 으쌰. 아, 동조를 일단은 시키고요. 물이 이렇게 오면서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홈통조로 붙, 갯바위쪽으로 부-, 아, 완전히 붙지 않고. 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오케이. 아싸. 힘 좋고 힘 좋고. 아, 살, 상당히 씨알 좋네요. 아, 차차차. 어이구. 하나, 둘, 으쌰. 야도 삼켰네. 삼키면 잡고 넣, 자, 밀어 넣어서 쭉 넣어서, 야, 이렇게. 그럼 회수가 되죠. 으이씨야. 밑밥만 어느 정도만 비슷하게만 동조되면, 어, 그냥 막 끌고 가는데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어, 뒤에 떨어뜨려 놨습니다, 지금. 어, 어마어마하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끌고 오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미끼를. 항상 이럴 때는 챔질 타이밍을 두 박자, 세 박자 늦게 그렇게 해보고, 그래도 안 걸리면 찌가 완전히 안 보일 때까지 내려오다가 어느 한순간 되면 확 빨라집니다. 근데 그게 이제 깊이 내려갈 때는 찌가 안 보이죠. 그래서 그걸 파악을 못 하죠. 그럴 때는 원줄을 보면 원줄이 이 미터를 느슨하게 풀어놓은 게 쭉 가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그러다 그게, 그것마저 놓치면 초록대가 덜컥 하죠. 예, 그때 확 챔질하면 안 되고 그냥 대를 세운다는 기분으로 살짝, 예, 그럼 덜컥 갑니다. 그때 릴링하면 되죠. 예, 삼 미터 정도 내려간 것 같네요. 자, 입실 지점이 오면 살짝 또 한번 라인 정리도 할 겸 조금 이렇게 끌어주는 거죠. 견제 동작처럼. 효과가 상당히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놔주는 거고. 멋지게 긴꼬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 씨알 좋죠. 자, 후킹이 제대로 됐습니다. Good. 바람이 갈수록 세집니다, 지금.
바람이 갈수록 세져요. 자, 한 육 미터, 칠 미터권 내려가면 지금 긴 꼬리 좀 약간 작은 애들, 치어보다 약간 큰 애들, 그리고 칠 미터권 정도 되면 간혹 저렇게 어, 빵가루나 크릴에 입질을 합니다만은, 아우, 바람. 날씨가 지금 이렇다 보니까 입질도 굉장히 사악하고요. 뒷줄, 뒷줄 관리하기 상당히 힘, 힘듭니다. 지금. 지금 초리대는 거의 지금 물이 다, 물이 다 처박아 놓고 있는데. 자, 내려갑니다. 으아! 오케이. 우와, 싸싸싸. 우와. 으. 아, 힘 좋다. 우와. 아, 긴 꼬리네요. 자, 긴 꼬리. 자, 으쌰. 이렇게 하나씩 잡아야죠, 뭐. Good shot, good shot. 자, 너울이 치고 하늘이 이렇게 어둡다 보니까 애들이 좀 깊이 뭅니다. 그래서 경단도 제법 크게 답니다. 엄지손톱만하게 해서 그냥 자리돔을 뚫고 쭉 내려가다 보면 애들이 있는 입질 수심처까지 내려가면 살랑살랑살랑 다시 놔뒀다 살랑살랑 하다가 입질 수심이 맞고 먹을만 하면 그때 이제 쭉 가지고 갑니다. 자, 활성도가 안 좋아서 자, 조금 끌어올려야 되겠다, 활성도를. 이렇게 수평에서 노는 애들은 입질이 지저분한데 밑에서 솟구쳐서 먹고 내려간 애들은 입질이 시원하죠. 씨의 전달이 천천히 내려가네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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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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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오케이. 아하. 씨알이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으쌰. 딱 이십사, 오 그러네. 자, 이렇게 해서 자유낚시를 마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동출자분들이 어, 이틀 연속 계십니다. 자, 그분들하고 어, 현장에 나가서 또 벵에돔 긴꼬리 하면서 어, 관련된 얘기 하면서 어, 영상 음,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